스마트폰 음성 서비스로 자동차를 부르자 즉시 도착합니다. 그런데 다가서는 자동차를 보니 운전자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탑승한 뒤에도 출발이라는 말 한마디에 스스로 핸들을 움직이더니 거침없이 도로를 달립니다. 자율주행 전기차가 최초로 서울 광화문 도심을 주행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광화문에서 이렇게 자율자동차가 시범적으로 운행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었고요.
지난 십팔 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혁신성장동력 챌린지퍼레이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산업부와 국토부 등 여섯 개의 유관부처가 함께 참여해 자율주행차 시연을 포함한 다양한 사 차 산업혁명 신기술들을 소개했습니다. 심해저 탐사 로봇과 미세먼지 측정 무인기 등의 시연과 함께 서른여 개의 미래 기술들을 국민들이 직접 보고 체험해 볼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정부는 그 새로운 기술, 앞으로 성장 동력이라 할 수 있는 데다가 이제 투자를 해왔었습니다. 그런 기술들이 정말로 실현이 가능한 건지라는 거를 아마 오늘 실증을 통해서 보여주는 그런 의미 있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은 건 단연 국민들에게 최초로 공개된 자율주행 전기차. 오십여 명의 관람객들이 직접 자율주행 전기차를 타고 광화문 도심을 달릴 수 있어 현장을 방문한 사람들에게 특별한 시간이 됐습니다. 특히 자라나는 꿈나무에겐 눈앞에 펼쳐진 신기술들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운전자 없이 어, 차가 가니까 신기했고 어, 지구에 이렇게 많은 어, 여러 가지 모든 게 다 신기한 것 같아요.
챌린지 퍼레이드는 첨단 기술과 미래 산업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 확산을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기정통부는 앞으로도 챌린지 퍼레이드를 통해 국민들에겐 신기술 체험의 기회를, 참여기관에겐 기술 실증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지연입니다.